안녕하세요. 오늘 소방 정책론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강의실 강의하고 또 이 동영상 강의를 지금 혼합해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진도가 이게 좀 이게 엇갈려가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좀 헷갈릴 수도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이제 근데 거의 다 끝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오늘 수업 지나고 오늘 수업 이번 주까지 끝나면은 사실 뭐 거의 다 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참으시면, 그리고 우리가 이번에 뭐 종강이 좀 당겨져 가지고요. 이제 여러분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자, 그때까지 특히 내용이 어렵지 않기 때문에 편안하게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책평가 238쪽입니다. 238쪽에 정책평가의 의의라고 되어 있어요. 일상적인 의미로 평가란 어떠한 것의 장점과 가치를 판단하는 과정이다. 정책평가는 정책 또는 사업, 그리고 프로그램의 가치를 판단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평가는 무언가의 가치를 판단하는 과정인데, 자, 과연 저 제품이 얼마의 값어치를 하는 것인가? 과연 저 제품이 그만한 값어치가 있을까? 라고 좀 체계적이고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알아보는 과정이 평가예요. 말을 이렇게 거창하게 해서 그렇고, 저나 여러분은 이미 평가에 너무 익숙해요. 자, 중간고사, 기말고사, 그 다음에 과제, 발표, 그 다음에 출석도 평가죠. 이게 5개잖아요. 일단 대학은 일단 기본적으로 5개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대학교 수능시험 평가, 학업성취도 평가, 옛날 말 내신 평가, 다 평가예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평가를 하는 입장이 아니라 평가를 받는 입장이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시험을 보고 하는 평가나 정책 평가나 이게 완전히 다른 거 아닌가? 아니요. 완전히 어떻게 보면 완전히 비슷해요. 성격이 비슷해요. 자, 평가를 하는 사람보다는 평가를 받는 사람이 무척 부담이 심해요. 정책 평가는 안 그렇습니까? 정책 평가를 하는 사람과 보다는 정책 평가를 받는 사람이 훨씬 부담스러워요. 우리는 이미 시험을 많이 봤기 때문에 평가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이미 우리 머릿속에 그게 다 자리 잡혀 있어요. 자, 특히 평가를 그럼 왜 하는 것인가? 특히 정책평가. 240쪽부터 241쪽까지의 제목만 좀 읽습니다. 자, 정책평가를 하는 이유는 1번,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자, 평가를 받아보니까 아, 내가 이 일을 좀 잘못했구나. 일을 더 잘할 수 있는데 잘하지 못했구나. 효율성 제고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학습자료. 지금 제가 여러분들 가르치고 있는 게 학습자료의 개념이고요. 두 번째, 정책 효과의 체계적 분석. 자, 인과관계입니다. A라는 정책이 정말 B에 영향을 주었는가? 또는 뭐 예를 들어서 우리 학교의 프로그램이 우리 학교 재학생들에게 영향을 줬는가? 만약에 프로그램을 했는데 이게 영향을 준 거를 알 수가 없다 그러면은 정책 효과를 판단할 수가 없는 건데, 이거 덕분에 학생들이 좀 만약에 뭐 실질적인 도움이 됐다, 성적이 올라갔다, 뭐 상을 받았다, 뭐 이렇게 되면은 정책 효과가 나타난 거죠. 자, 그리고 정부 활동의 책임성 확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정부 활동의 책임성 확보인데 만약에 평가를 받았는데 평가가 안 좋게 나타났어요. 등급이 낮아요. 그러면 뭐 불이익을 받을 수밖에 없죠. 특히 이제 공기업, 공공기관에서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정책학습의 기여와 지식의 축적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뭐 정책학습의 기여. 자, 이런 정책 분석과 평가 뭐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연구를 하는데 좋은 정보로 쓰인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평가 방법이 계속 발전해요. 그러다 보니까 지식이 축적된다는 얘기까지 드리는 건데, 일단 여기까지를 설명을 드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강조하고 싶은 거는 사실 강의 자료 3번에 있습니다. 요새는 정책 평가를 할 때 평가를 하는 사람하고 평가를 받는 사람이 서로 그 기준을 잡는데 합의를 해야 돼요. 자, 평가하는 사람이 마음대로 평가해버리면 평가받는 사람이 굉장히 불만을 가져요. 그리고 자, 평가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나는 지금 준비를 이렇게 다 해놨는데 왜 이거를 하나도 보지를 않느냐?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평가하는 사람과 평가받는 사람이 기준을 합의를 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잖아요. 제가 여러분한테 시험 문제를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 때 웬만하면 좀 저는 쉽게 좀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고, 최대한 부분 점수를 주려고 문제를 일부러 많이 내요. 그러니까 뭐라도 써야 그래도 제가 뭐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자, 그런데 어떤 경우는, 최악의 경우는 아예 평가를 하는 사람이 아무것도 알려주질 않아요. 그러면 이제 평가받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제 막연한 거죠. 그래서 이 정책 평가는 요새는 하는 사람과 받는 사람이 반드시 기준을 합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오늘 이번 주 영상에서는 요 두 가지 단어만 알아도 돼요. 정성평가, 정량평가. 자, 정성평가는 질적평가예요. 문장으로 쓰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제 강의평가 같은 걸 하시겠지만 강의에 뭐 느낀 점이나 소감을 막 쓰시오. 그럼 문장으로 쓰는 거예요. 그게 정성평가. 정량평가는 점수 0점, 100점. 이게 정량평가예요. 우리나라의 평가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질적평가, 정성평가, 정량평가, 양적평가. 이 더해서 100점이에요.
보통 정량평가가 점수가 조금 더 비중이 높아요. 6대 4 정도 비율. 자, 다시 말해서 정량평가가 6, 그 다음에 정성평가가 4 정도 되는 비율입니다. 그리고 이제 간혹 기타 요소가 있어요. 뭐 가산점을 줄 수 있는 요소가 있고, 또는 이게 아주 독특한 것들, 뭐 너희가 평가받는 사람이 나는 꼭 이것만큼은 난 진짜 얘기하고 싶다, 주장하고 싶다고 하는 게 있으면 그런 항목이 별도로 있어요. 한 5점, 100점 만점에 5점 정도가 특수성 평가라는 부분이 있어요. 특수성 평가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기관, 큰 기관을 평가할 때는 1번이 정량평가, 비중이 제일 높고, 그 다음에 정성평가, 질적평가, 그 다음에 특수성 평가가 이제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이 오늘 배우는 내용 중에서는 저 개인적으로는 제일 중요한 내용이라고 봅니다. 왜냐면은 제가 예전에 어렸을 때요, 정성평가, 정량평가가 무슨 뜻인지 몰라가지고 좀 헤맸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강조를 해드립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